네, 한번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발짝 앞으로 나오셔서 네.
네. 네. 원래 12월 23일이 파랑새가 첫 음으로 이름이 지어진 날이거든요.
오.
저희 26일이에요. 네, 제가 3을 뺐네요.
네.
네. 네, 26일이 첫 생일인데 저희가 21일 날로 이제 다들 뭐 크리스마스 일정이 있다 보니까 21일 날로 저희가 정했는데 네, 너무 생일 축하드리고요.
네.
저희와 1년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 파랑새의 멋진 활약과 네, 훨훨 나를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네, 받침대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원님 마이크 잡아주시고 정원님도 간단하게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발짝 앞으로 나와주셔서 감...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이 인생에 있어서 이런 일이 또 있을까 싶은 생각이 너무 들었고요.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네, 감사합니다.
네.
뭐라고 쑥덕거리시는 거죠?
인생에 한 번쯤 이렇게 도발하는 느낌이 약간 환갑 같은.
아,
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정원님의 소감까지 들어봤고, 자, 형원님, 네, 소감 한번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너무너무 항상 감사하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